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아침을 열며 새벽 기도의 자리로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옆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이 하셨습니다. 찬송가 한 장 부르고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오십오 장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찬송 드리겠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옴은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가는 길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받음이라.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엔 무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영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저희를 새벽 기도의 자리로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을 정화하신 그 사건을 통해 우리의 마음과 삶을 돌아보게 하옵소서. 우리의 몸과 마음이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임을 깨닫게 하시고 성령께서 임재하시기에 합당한 삶을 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전하는 자와 듣는 자가 모두 하나님 앞, 하나님 말씀 앞에 겸손히 무릎 꿇게 하시고 말씀의 능력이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도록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저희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이 장 십삼 절부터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이 장 십삼 절부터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대로 읽고 마지막 이십이 절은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더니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시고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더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함께 읽겠습니다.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아멘. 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을 정화하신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유월절을 맞아 성전을 찾으신 예수님께서는 거룩해야 할 성전이 장사하는 이들로 가득 찬 모습을 보셨습니다. 성전은 원래 하나님께 예배 드리고 기도하며 은혜를 경험하는 장소였습니다. 그러나 이때 성전은 본래의 목적을 잃었고 상업적이고 탐욕적인 공간으로 변질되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모습을 보시고 성전의 본래 목적을 회복하시기 위해 행동하셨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당시 성전의 문제를 지적하는 데 그치지 아니하고 우리의 몸과 삶이 하나님의 성전으로 거룩하게 세워져야 한다는 메시지를 저에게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성전을 정화하신 이유와 그 사건이 우리의 삶에 주는 도전과 결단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으로 우리의 몸과 마음을 세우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하는지 함께 말씀을 통해 나눌 수 있는 은혜가 있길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의 시작인 이 장 십삼 절은 예수님께서 유월절을 맞아 예루살렘 성전을 방문하시는 장면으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유월절은 가장 중요한 절기로 하나님께서 애굽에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신 사건을 기념하는 날이었습니다. 이 절기를 지키기 위해 유대인들은 흩어져 살다가도 유월절이 되면 예루살렘으로 다시 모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경배를 드리는 것이 그들의 전통이었습니다. 성전은 단순한 건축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과 만나시고 하나님 백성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하는 거룩한 장소였습니다. 성전은 본래, 성전의 본래 목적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이었고 사람들에게는 죄사함과 회복의 은혜를 누리는 장소였던 것입니다. 성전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관계의 회복을 경험할 수 있는 장소였고 또한 그런 역할을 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유월절을 맞아 성전에 들어가셨을 때 목격하신 현실은 이와는 달랐습니다. 본문의 십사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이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성전 안에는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이 있었고 또 돈 바꾸는 사람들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유월절 제사를 드리기 위해 필요한 짐승들을 사람들에게 팔거나 또 성전세를 지불하기 위한 돈을 바꾸어주는 일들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행위가 본래의 예배의, 예배와 경배의 목적을 또 성전의 이유를 훼손하고 있었고 상업적인 이익과 욕심으로 변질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성전이 장사하는 집으로 변질된 모습을 보시고 크게 분노하셨습니다. 성전은 본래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거룩한 장소였지만 사람들의 탐욕과 타락으로 인해 상업적 이익을 추구하는 공간, 공간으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이를 바로잡기 위해 예수님께서는 채찍을 만들어 상인들을 내쫓으셨고 또 환전상들의 돈을 쏟으며 내 아버지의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말라라고 강하게 책망하셨습니다. 예수님의 행동은 성전의 거룩함을 회복하려는 표현이었습니다. 성전은 하나님께 드리는 경배와 영광이 중심이 되어야 되고 또 죄사함과 회복의 은혜가 임하는 장소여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의 부패와 세속적인 욕망으로 인해 성전은 더 이상 거룩함을 유지하지 못하고 본질을 잃어버린 상태가 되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변질된 현실 속에서 성전의 본래 역할과 의미를 다시 세우고자 하셨습니다. 우리도 이 말씀을 통해서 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의 몸이 성령이, 성령께서 거하시는 성전이라면 우리의 몸과 삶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 삶도 종종 본래의 목적을 잃고 세속적이고 이기적인 욕망으로 더럽혀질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늘 지금 나의 상태가 어떠한지 우리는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의 삶과 마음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거룩한 성전으로 잘 유지되고 있는지, 아니면 세상적 욕망과 세상의 가치관에 의해 변질되어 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는 살펴볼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을 정화하신 사건은 단순히 분노의 표현으로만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의 본래 목적을 회복하고자 하신 강력한 메시지인 것이죠. 예수님은 성전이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 회복이 있는 곳, 예배가 이루어지는 곳임을 명확하게 하신 것입니다. 예배 드리기 위해 모이는 이들은 편의를 위해, 또 장사하는 이들은 이익을 보기 위해 하고 있는 이 행동들로 인해서 성전의 의미가 희미해져 가고 있는 당대의 이스라엘을 향한 회복의 외침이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성전을 정화하신 후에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는 십구 절의 말씀을 통해 성전의 의미를 새롭게 정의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성전은 건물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특정 장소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 세워지는 새로운 성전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의 구속하심으로 인해 더 이상 성전은 특정한 장소나 건물에 머물지 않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으로 인해 모든 믿는 자의 몸이 성전이 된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부터 이십 절은 우리에게 중요한 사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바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우리는 예수님의 피로 값주고 산 바 되었습니다. 우리의 몸은 더 이상 나 자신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몸과 마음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거룩하게 사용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몸과 마음은 종종 세상의 유혹과 죄로 인해 더럽혀질 때가 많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유혹들을 물리치고 우리의 몸을 온전한 성전으로 세우기 위해 구체적인 노력들을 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을 정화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삶 속에 있는 죄악과 더러움도 제거해야 합니다. 회개는 단순히 잘못을 뉘우치는 것이 아니라 죄를 버리고 하나님께 돌아가는 삶의 변화입니다. 회개를 통해 우리의 마음과 몸은 정결함을 회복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맞이할 준비를 할 수 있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이십육 절은 말씀으로 씻어 거룩하게 하시고 깨끗하게 하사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고 우리의 생각을 정결하게 만드는 도구입니다. 또한 기도는 우리의 영혼을 하나님께로 이끄는 힘이 됩니다. 말씀과 기도는 우리의, 우리의 성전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강력한 도구인 것이죠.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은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고 말씀합니다. 이는 우리의 구별된 삶이 일주일에 한두 번 교회로 나와 왔을 때만 이루어지는 것이 안, 어, 이루어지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일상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야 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말과 행동, 우리의 마음가짐이 하나님께 합당하게 드려져야, 드려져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몸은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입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을 정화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삶도 거룩함을 회복해야 합니다. 세상의 유혹과 죄로 더럽혀진 우리의 삶을 회개와 말씀, 기도로 정결하게 만들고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는 헌신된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성전을 깨끗하게 유지하려는 이 결단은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님께 드리는 우리의 사랑의 표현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할 때 우리는 거룩한 성전으로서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을 정화하셨던 것은 단순히 성전의 외적인 문제만을 해결하기 위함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이 정화 사건은 성전의 본래 목적을 회복시키고 하나님의 임재를 위한 거룩함을 세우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강력하게 행동하셨던 이유는 성전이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지는 장소로 회복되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몸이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연약하기, 연약하기 때문에 세상의 유혹과 그로부터 오는 죄로 인해서 넘어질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앞에 매일매일 우리의 삶 속에 있는 죄와 세속적인 것들을 내려놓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나의 삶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것을 가로막고 있는 것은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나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 드려지지 못하고 있는 영역이 아직도 있지 않는 것인지 돌아보길 소망합니다. 말씀을 통해, 기도를 통해 돌아보고 우리의 모든 부분을 하나님께 드리기로 결단하며 하나님께 도우심을 구함으로 우리의 몸과 마음과 삶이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으로 회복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성전의 본래 목적과 우리의 삶의 회복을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과 몸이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으로 유지되도록 도와주시고 세속적인 욕망과 죄로 더럽혀진 부분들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그로 인해 새롭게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매일 말씀과 기도로 우리를 깨끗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결단을 붙들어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거룩한 하나님의 도구로 삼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기도하시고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함께 주님의 이름 크게 한번 부르시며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아침을 깨워주시며 하나님 앞으로 나와 먼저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우리의 몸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거룩한 성전임을 아버지 깨닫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예수님께서 성전을 정화하신 것은 아버지 단순히 그 성전에 있는 외적인 문제만을 제거하고자 하신 것이 아니라 성전에 만연해 있는 아버지 거룩하지 못한 것들을 제하시고 다시 하나님 앞에 거룩함을 세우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성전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께 영광 드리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죄사함을 경험하고 또 하나님 주시는 은혜를 경험하는 거룩한 장소여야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당시에 이스라엘이 가지고 있던 이 성전의 모습은 아버지 그러한 모습으로부터 너무나 많이 벗어나 있었습니다. 하나님, 그렇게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그 성전을 회복시키려 하셨습니다. 또한 성전의 회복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성전이 장소와 건물에 국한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자들의 몸과 마음과 삶이 성전이 되는 것을 아버지 우리에게 알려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 이 땅을 살아가는 이, 나, 이 시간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은 어떠한지 되돌아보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한 성전이 되어야 할 우리가 어떠한 모습으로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지 다시 한번 돌아가 볼 수 있도록 주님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나의 삶이 정말 거룩한 성전으로서의 모습을 지켜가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세속적인 아버지 가치관과 세상에서 오는 죄와 유혹들에 넘어지고 더럽혀져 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리고 속히 하나님 성전의 모습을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몸과 마음을 깨끗이 하시고 기도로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시고 모든 부분에서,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에서 하나님께 하나님께 드림으로 아버지 나의 나된 것을 주장하지 아니하고 나의 판단으로 나의 몸을 더럽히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너무나 연약합니다. 하나님, 붙들어 주옵소서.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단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는 죄인임을 아버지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죄된 부분으로 인해 아버지 매일매일 넘어지는 삶, 아버지 또 하나님 그러한 삶들을 살아가게 되지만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로 매일 다시금 회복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한 죄들을 범했을 때 속히 아버지 앞으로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 나를 도와주셔서, 우리를 도와주셔서 우리의 몸이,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거룩함을 회복하게 하시고 하나님 정말 성전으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아버지 우리의 몸이 그러한 역할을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나 자신의 회복만을 아버지 바라지 않습니다. 우리가 먼저 회복되고 아버지 우리가 성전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 세상으로 우리를 보내셔서 하나님의 영광이 세상 가운데 드러날 수 있도록 아버지 보내신 그곳에서 하나님 맡기신 역할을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